안녕하세요. 중증 협착증과 전방전이증을 수술 없이 치료하는 보건복지부 지정 척추전문 한방병원 모커리 한방병원의 김동혁 원장입니다. 협착증 환자에게 걷기 운동은 매우 좋은 운동이지만 문제는 협착증은 걸으면 다리가 저리고 아픈 병이기 때문에 많이 걸을 수가 없습니다. 또 아픈 걸 참고 무작정 많이 걸으면 협착증이 더 나빠집니다. 그래서 안 아픈 정도만 조금씩 걷는 게 좋은데요. 그런데 집 밖에 나가면 필요 이상으로 많이 걷게 됩니다. 또 중간에 아파도 쉴 데가 마땅치 않아서 아픈 걸 참고 걷게 됩니다. 이렇게 아픈 걸 참고 많이 걸으면 더 안 좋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굳이 집 밖에 나가서 걷지 말고 집 안에서 걷기 운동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집 안에서 아프지 않을 때까지만 짧게 걷고 쉬고 걷고 쉬고를 반복하고 걷다가 아프면 즉시 누워서 쉬어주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조금씩 걸으니까 운동량이 부족해집니다. 그래서 누워서 하는 운동을 많이 해야 합니다. 저희가 협착증에 가장 좋은 운동이라고 지겨울 정도로 말씀드리고 있는 누워서 하는 4가지 운동은 뭉치고 굳은 허리, 골반, 다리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면서 근육의 기능을 살려주는 운동입니다. 실내 걷기 운동과 누워서 하는 4가지 운동, 이 두 가지의 복합 운동이 협착증 환자에게 가장 좋은 조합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운동을 꼭 같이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누워서 하는 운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골반 운동입니다. 누운 상태에서 양 무릎을 구부려 다리 밑에 공간이 삼각형이 되도록 만들고 골반과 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며 움직여줍니다. 두 번째, 무릎 운동입니다. 누운 상태에서 발끝을 몸쪽으로 당긴 뒤 한쪽 다리를 위로 들어 올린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려 다리를 가슴 쪽으로 당겼다가 제자리로 밀어줍니다. 세 번째, 고관절 운동입니다. 누워서 발끝을 몸쪽으로 당긴 뒤 한쪽 다리를 살짝 위로 들어주고 그 상태에서 다리를 조금 더 높게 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것을 반복합니다. 네 번째, 발목 운동입니다. 누운 상태에서 발끝이 몸쪽으로 오도록 살짝 당겨줬다가 밀어주는 것을 반복합니다. 더 자세한 운동 방법을 보고 싶으시면 아래 첫 번째 댓글에서 영상을 보시길 바랍니다. 협착증 환자는 이 누워서 하는 운동과 실내에서 안 아플 정도만 걷는 운동, 이 두 가지 운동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여러분이 진짜 운동을 해서 협착증이 좋아지고 싶다면 여러 가지 다른 운동, 특히 근력 운동은 가능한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근력 운동으로 협착증이 좋아지기는 어렵습니다. 협착증 환자는 이미 근육이 많이 줄어들고 약해지고 또 뭉쳐있고 뒤틀려 있는데 이런 상태로 근력 운동을 하면 근육이 더 뭉치고 더 아프고 그래서 협착증 증상이 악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다못해 뒤꿈치 들기나 엉덩이 들기 같은 비교적 가벼운 근력 운동마저도 심한 협착증 환자에게는 무리가 돼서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좋은 운동과 근육신경 재활치료로 협착증이 좋아진 50명의 환자분들 치료 이야기를 아래 첫 번째 댓글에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